이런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찾기 위해서 노력해야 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이제 그 사람의 행동에 있어서 정치인에겐 정치인으로서, 언론인은 언론인으로서, 또 일반 시민은 시민으로서 각기 정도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모두가 본인에게 항상 하기에 즐겁고 항상 이익되는 것만은 아니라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정치인에게 스스로 이익되지 않는 쪽에 오히려 정도가 있을 수 있다. 우리 고민이 오히려 정도라는 것은 본인의 정치적 이해관계에 잘 맞지 않는 경우가 많다는데 우리의 고민이 있는 것이죠. 또 너무 그 자기 이익을 돌보지 않으면 정치인이 선거에서 떨어져 버리는 이런 것이 현실이라는 점에서도 또한 고민이 있습니다. 어느 선택을 할 것인가, 그게 참 어려운 일입니다만, 그러나 어떻든 저는 정치라는 것이 가치를 추구하는 행위이다. 가치를 추구하는 행위이기 때문에 적어도 정치를 하는 사람은 이익에 우선해서 가치에 의거해서 행동해야 하고, 언론 또한 하나의 사업이지만 우리는 기업인데 왜 규제하냐 이렇게 하지만, 사업이라고 하지만 거기에는 그 사회에서 시민사회를 대변하고 권력을 견제한다는 그 시민사회적 기관으로서의, 시민사회의 그 시민기관으로서의 자기의 역할이 있다, 공적 역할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 또한 충실해야 한다는 것이죠. 시대의. 그리고 국민들도 주권자로서 그저 기분 내키는 대로가 아니라 이 사회의 미래를 위해서 진정으로 나와 내 자손들을 위해서 필요한 것을 선택할 줄 아는 지혜를 가질 의무가 있다는 것이죠. 또 그 의무에 따라 올바른 판단에 따라 행동할 의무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것은 우리가 놓칠 수 없는 일이고, 적어도 여기에서 우리가 일탈했을 때 우리는 뒤에 가서 우리가 직접 또는 우리 아이들이 그에 대한 책임을 지게 되는 경우가 있다는 것이죠. 그런 것을 항상 놓고 저는 오늘 대답해야 하고, 질문하시는 분들도 바로 그 점에 관해서 말하자면 그것을 가지고 질문을 해 주시길 바랍니다. 국민들도 그런 관점에서 그저 그 게임의 하나로 바라보는 것보다는 이런 기회에서라도 좀 재미있으면 좋겠지만은 그런 것을 우리가 좀 생각하면서 말하고 대답하고 지켜보는 것이 필요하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런 자리에서 이제 가급적이면 좀 말을 가볍게 하고 다소 좀 약간은 우습게 하고 싶어 했는데 앞으로는 그렇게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그것을 해서 손해, 어쨌든 그게 전 좋은 거라고 했는데 친구 같은 대통령 이렇게 공약했으니까 근엄한 친구가 아니라 난 옆에서 그냥 소주도 한 잔 마시고 밥도 먹으면서 편안하게 손짓 발짓 다 이렇게 하면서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은 친구처럼 해야 되는 건 줄 알았는데 대통령 4년 하고 나서 새삼 생각해 보니까 아, 대통령은 그러면 안 되는구나. <laughs> 그래서 좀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좀 그래서 딱딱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앞으로도 좀 딱딱하게 저도 대답을 하고 싶습니다만 또 하다 보면 제가 또 신명이 있어가지고 또 무슨 소리를 할런지 모르겠습니다만 너그럽게 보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오늘 대통령께서 아마 어떤 질문이 나올지 몰라서 굉장히 불안해하시는 것 같아요. 예. 기자 여러분들 질문을 제가 좀 프로그램 들어가기 전에 이렇게 보니까 굉장히 날카로운 질문들이 있습니다. 아마도 이분들이 국민의 눈과 입이 돼서 대신하는 질문이기 때문에 아마 그런 질문들이 많이 있지 않나. 때로는 대통령을 아프게 하는 질문일 수도 있는데 과연 어떻게 대답을 하실지 그것도 참 궁금하고요. 자, 그러면 <laughs> 아파하지 마시고요.
예.
<laughs> 자, 지금부터 본격적인 질문을 좀 받아보겠는데요. 질문은 1분, 답변은 5분 이렇게 정해 놓겠습니다. 오마이뉴스가 먼저 좀, 예, 질문하실 때 소속사하고 이름을 좀 먼저 얘기 좀 해주세요.
예, 오마이뉴스 정치부 박형숙 기자입니다. 대통령께서 최근 쓰신 대한민국 진보 달라져야 한다라는 글이 큰 파장을 일으키고 있는데요. 진보 진영에서 논쟁은 확산되고 있고 또 열린우리당 내에서도 찬반이 엇갈리고 있습니다. 특히 대선 정국과 맞물려서 지지층 결집을 도모하고 있는 열린우리당 입장에서는 대통령께서 논쟁의 전면에 나서시는 것 자체가 좀 부담스러울 수도 있는데요. 이런 파장을 예상하셨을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 시점에 진보 비판에 나서신 이유는 무엇인지요? 또 너무 정치적으로 <laughs> 해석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이번 대선에 이 진보 논쟁이 미칠 영향이 있을 거라고 보시는지요?
예, 그 대선 정국에 파장 영향이 있을지는 생각 안 해봤습니다. 그냥 저에 대한 질문, 저에 대한 평가이지만 사실은 저에 대한 질문으로 들릴 수도 있어서 저에 대한 질문에 이제 대답을 한 것이죠. 한 것인데, 저는 그런 논쟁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나라의 진보의 범위가 어디까지이며, 말하자면 누가 진보이고 진보가 추구하는 가치가 무엇이며 가장 대표적인 가치가 무엇이며 그 가치가 지금 우리 그 국가 사회가 추구해야 되는 가치와 나란히 가고 있는 것인가, 적절한가 하는 데 대해서 많은 논쟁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저는 그런 논쟁이 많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제 최근에 진보 진영에서 제게 문제를 제기했는데 그 문제 제기의 전제가, 근거가 된 전제가 사실이든 의견이든 간에 뭔가 우리나라의 보편적인 진보를 대표하는 그런 가치와 논리에 근거하고 있는 것 같지 않아서 조금 유감스럽다고 생각했습니다. 과연 그 글을 쓰신 분들이 진보를 표방할 만한 그런 그 균형점 위에 서 있는가, 이 점에 대해서 의문이 들었고요. 두 번째로는 아무리 읽어봐도 어려워서 잘 이해를 못하겠습니다. 제가 그 어려워서 이해를 잘 못하면 일반 국민들은 그 진보 논쟁이 자기와는 아무 관계가 없는 현학적인 구름 위에 놀고 있는 논쟁일 뿐이지요. 근데 그 권위, 그러나 거기에 대해서 아무도 말하기가 매우 어렵게 돼 있습니다. 그 논쟁의 구조 자체가요. 그리고 당사자인 저는 끼일 자리도 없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지 말고 우리 문제를 좀 본질적으로 생각해보자. 누가 진보이며 진보의 대의가 무엇이며 진보의 가치와 논리는, 이 시대 가치와 논리는 누가 대변하고 있으며 누가 가치와 논리가 무엇이며 누가 대변하고 있는가? 지금 논쟁은 올바르게 가고 있는가? 그런 문제제기를 한 것입니다. 그러면 많은 사람들이 그것을 계기로 해서 우리나라에 진보가 있다면 진보의 진로에 대해서 좀 깊이 고민하지 않겠습니까?